것처럼 설교 제목이 주의 뜻이면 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 밑에 적힌 말은 라틴어예요. 그래서 Deo volente라는 말입니다. Deo는 하나님을 나타낸 말이고요. volente라는 말이 이제 뜻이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면 이런 의미의 같은 의미죠. 초대교회 당시에도 우리 주의 뜻이면, 뭐 하나님의 뜻이면 이라는 것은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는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마음에 갖고 있는 삶의 지표입니다. 그렇죠? 마땅한 우리의 삶은 주의 뜻이면 하는 거죠. 그렇죠? 초대교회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서신을 보내든지 글을 쓰고 나면 맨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러이런 내가 뭐 이럴 거야 이렇게 해 얘기를 쭉 할 거 아니에요. 자기 얘기를 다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주의 뜻이면 이렇게 해서 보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모든 일이 주의 뜻이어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았던 것 같습니다. 16세기 청교도 하나님을 굉장히 온 맘 다해 사랑하려고 했던 사람들 중에 그 청교도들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인이 되는 거죠. 영국의 청교도들인데 그 사람들은 이거를 더 이런 것들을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모든 말을 할 때마다 대화를 나눌 때 이 말을 붙였대요. 주의 뜻이면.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주의 뜻이면 커피 한잔 할래? 주의 뜻이면 하러 가자. 뭐 이런 식의 대화를 할 정도로, 그러니까 좀 과하다 생각될 정도로 그만큼 이 사람들의 그 과한 부정적인 면도 있지만 그만큼 이런 그 삶을 그렇게 마치겠다라는 그런 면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린 청교도들처럼 말끝마다 주의 뜻이면 밥 먹을래, 주의 뜻이면 잘자, 뭐 이렇게 안 하지만은 우리의 모든 건 주의 뜻대로 뜻이면 갑니다라는 것을 깔고 있어요. 그만큼 이건 되게 중요한 말이고 우리 삶에 익숙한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걸 전혀 안 느껴보셨다 그러면 잘 사신 겁니다. 근데 제가 느낀 걸 수도 있지만 오늘 설교는 이 신앙의 이런 모습들을 나타내기보다는 자기의 신앙을 이렇게 포장하는 데 사용하는 말로 쓰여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부분들을 좀 오늘 특별히 이 주의 뜻이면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보통 이럴 때 포장하려고 이 말을 쓰는 거예요. 주의 뜻이면이란 말을. 이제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죠. 주의 뜻이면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안 하겠습니다라는 말을 하는데 주의 뜻이면을 쓰는 거예요. 보통 제가 이제 학생이 해보면 우리 반전사도 알지만 하다 보면 학생 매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맘때쯤부터 시작되는 게 뭐냐면 교사 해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교회에서 쓸만한 청년들 집사님들 찾아다니면서 교사 해주세요. 막 편지도 보내고 해요. 그리고 얘기하면 뭐라 하냐면 대부분 이래요. 기도해보고 주의 뜻이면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하겠다는 말일까요? 안 하겠다는 말일까요? 하겠다는 사람들은요, 대부분 그런 얘기 주의 뜻이면 안 붙여요. 그냥 네, 할게요, 목사님, 이렇게 해요. 근데 할지 말지 망설이거나 좀 하기 싫은, 거절할 때 좀 더 기독교인답게 품위 있게 거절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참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왜 그렇게 쓰냐면 그 중에 하나는 이런 생각이 있어요. 어차피 하나님의 뜻이 뭔지는 우리 다 모르잖아 라는 생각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대답을 해서 안 가도 이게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우리 서로 모르는 거 아니야? 이런 거기에 대한 불신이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문제가 있죠. 우리 하나님 뜻을 우리가 알 수 없나요? 여러분, 하나님 뜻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 때, 그냥 삶을 살아갈 때 이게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있어요? <laughs> 없어요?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이 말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이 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안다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좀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뜻을 안다라는 의미를 우리는 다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유교적 개념, 그동안 전통적 개념으로 인해서 마치 어디 가서 내 미래를 전보고 알아내는 것처럼 생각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님 뜻이, 이거 하나님 뜻인지 기도해서 알려주세요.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뜻을 안다라는 것을 미리 안다, 먼저 안다라는 개념으로 우리는 이해를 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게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뭔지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확실하게 됐다라는 의미가 강하지 미리 알았다라는 의미가 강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확실할 수 있죠. 미리 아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게 하나님 뜻인지 저게 하나님 뜻인지 목사님 기도해서 알려주세요. 몰라요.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아요. 다 해보세요. 그러면 그 속에서 하나님 뜻이 뭔지 알게 되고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 기도원 가갖고 그 학생의 수련회를 기도원으로 많이 가잖아요. 수련회 때 기도원 가갖고 그때 이제 방언의 은사를 받았어요. 근데 사실은 그때 당시에 방언의 은사만 받은 게 아니라 제 마음속에 목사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정말 되기 싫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를 했냐면, 그렇다고 하나님 안 할래요 하면 안 된다는 거는 또 배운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하겠습니다. 제 뜻이면. 그런데 언제 할지는 제가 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laughs> 제가 안 한다는 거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합니다. 하지만 언제 할지는 제가 정할 거니까 제가 할 거 다 해보고 할 거 다 하고 제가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분명히 합니다. 한다 그랬습니다. 이제 저 나름대로의 잔꾀를 부린 거예요.
네, 조건을 붙이고 잔꾀를 부린 거예요. 그러고서는 저는 이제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있었다는 게, 저는 저 유사모 만났을 때 회사에서 만났거든요. 그러면 근데도 제가 유사모한테 그랬어요. 데이트하고 막 이럴 때인데 나는 목회자가 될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여자한테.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예요. 내가 목회자가 될지도 모르니까 그래도 사모가 되려면 미리 준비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알려주는 게 제 도리다 생각해갖고 <laughs> 그때 신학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랬어요. 그냥 나는 목사가 될지도 모른다. 그랬더니 굉장히 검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래 그런 <laughs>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쨌든 그랬는데 그 이후 그 마음은 이제 갖고는 있었죠. 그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니까 나는 막 해야 돼. 이게 아니라 뜻이 어렴풋이 알았어요. 알았는데 단 이렇게 이제 조건도 달고 이렇게 해갖고 해놓은 거예요. 근데 살아오면서 그 마음을 갖고 있다가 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이 시간이 흐르면서 어떤 일들 통해서 또 신학을 하게 되고 그런 과정들이 오니까 아, 요걸 해야 되는구나 라고 순수히 받아들여서 하게 되고 이렇게 그 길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아, 내가 이 길을 가는 게 하나님이 날 가라고 하신 거구나 이렇게 확증이 되고 하나님께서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 보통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양털뭉치 던진다고 하잖아요. 그게 사사기 6장에 나오는 기드온의 양털뭉치예요. 네. 젊은 분들도 아시나요? 예. 기드온이 양털뭉치를 던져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거죠. 기드온 하면 처음 나올 때 굉장히 겁장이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 미디안하고 아말렉하고 동방의 나라들 세 개의 민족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메뚜기 떼같이 많이 쳐들어왔다 그렇게 돼 있어요. 사사기에 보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쳐들어온 거죠. 이스라엘은 굉장히 이제 군대도 몇천 명밖에 안 될 정도 적은 인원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기드온이 그들을 이제 대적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겁장이 기드온이 그 일을 하기 싫으니까 하나님 앞에 이거 진짜 해야 되는 거예요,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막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하고 이제 모를 때, 미래를 모를 때 미래를 알려주세요 라고 양털뭉치를 던진 게 아니에요. 우리도 수없이 양털뭉치를 던지지만 우리가 던진 양털뭉치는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기드온의 양털뭉치는 하나님 요 양털뭉치만 물에 폭 젖게 해주시고 주변은 하나도 안 젖게 해주세요. 그리고 던져놨더니 다음날 일어나니까 양털만 폭 젖었고 주변은 뽀송뽀송 마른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나님 내일은 양털만 뽀송뽀송하고 주변은 푹푹 젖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이렇게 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왜 그럴까요? 동일한 하나님이신데. 이유는 한 가지예요. 기드온은요, 안 하겠습니다. 아니면 할지 말지 보고서 결정하겠습니다. 하나님 알려주신 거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겠습니다. 하는데 확신을 주세요.
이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하나님 뜻인지를 구할 때도 이렇게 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지 저건지 알려주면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도록 너무 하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없지만 하나님 하라니까 하겠습니다. 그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확신을 주세요. 라는 의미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들을 하는 거예요. 기드온이 겁장이로 창고에 숨어가지고 밀 까불릴 때 그 밀 까불리다 나와가지고 양털 뭉치를 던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세라 목상 없애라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겁쟁이 기드온이 아니라 아세라 목상 다 없애고 마을이 발칵 뒤집어졌는데 나가갖고 내가 그랬다 하나님 뜻이 아니냐라고 얘기해서 그때 그 여룹바알이란 말을 듣죠. 여룹바알, 바알과 싸우는 자라는 말을 들어요. 그리고 나서 그 수많은 메뚜기 떼같이 몰려왔던 그 적들을 보고 기드온이 온 이스라엘 지방에 보내가지고 군사들을 다 모아요. 왜요? 싸우려고. 하나님이 무찌르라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다 모으고 그들과 싸우러 나가기 직전에 양털뭉치 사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장이로 숨어서 내가 할까 말까 하나님 알려주지 말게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니까 네 그러면서 사사기 6장 35절에 어떻게 나오냐면 다 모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내가 저들을 치겠습니다. 근데 이 치는 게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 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다 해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하겠습니다 라는 것에서 나온 양털 뭉치지 하나님 뜻을 구하는 것이지 하나님 뜻이 알려준지 보고서 할게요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뜻이면이라고 말할 때는 이겁니까 저겁니까 미리 알고 싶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하겠습니다라는 것이 순종이 깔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 뜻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순종이 없이 하나님 뜻을 물으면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안 알려주세요. 순종하라는 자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맞다. 내가 너랑 함께 하겠다. 나가라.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의 뜻이면 이라는 말을 할 때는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이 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요? 하겠습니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내가 왜 하나님 뜻을 몰랐을까? 하겠습니다가 아니었어요. 할까요 말까요? 알려주면 내가 잘 선택할게요 라는 식이었을 거예요. 우리 생각을 좀 바꾸면 하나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어느 때 이런 거 쓰냐면 우리 본문 같은 상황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제 이런 얘기죠. 오늘 본문 13절을 보면 들으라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해요. 내가 오늘이나 내일 다른 지방에 가갖고 장사를 해서 1년 동안 뭘 벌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해서 이 생명이 안개와 같다. 예수님도 그 얘기했죠. 부자가 다 이거 창고에 쌓아놓고서 야 이제 잘 산다 했더니 오늘 밤 내가 네 영혼을 취하리라 이러면은 끝인 거잖아요. 그 말씀을 야고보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지금 야고보는 여기. 계획을 세우지 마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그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조금 더 나가면 이런 거예요. 너네들이 너의 삶의 계획을 세우지 말라가 아니라 너희들이 세운 계획에 너희의 내일을 맡기지 말라. 너희의 내일은 너희가 세운 계획으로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의 계획에 너희의 내일을 맡기지 말라. 너희의 내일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계획을 세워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세워야죠. 성실하게 자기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삶을 살기 위해서 이 계획도 세우고 저 계획도 세워야죠. 사업 계획도 세워야 되고요. 미래의 비전에 대한 계획, 진로에 대한 계획도 세워야죠. 그리고 그 계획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고 이 본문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본문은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단 그렇게 하되 그것으로 나의 내일을 거기다가 맡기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지만 나의 내일은 어디 있어요? 내가 외국에 나가서 열심히 장사해서 돈을 벌지만 나의 내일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이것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하나님이 얘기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게 뭐예요? 주의 뜻이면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뜻이면이라고 고백할 때는 그런 의미를 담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 읽으면서 아, 우리 유사모 지금 아픈 것들도 떠올랐어요. 우리 가정의 일들이. 계획을 많이 세웠었거든요. 우리 유경희 사모님도 미래 계획 세우고 준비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성격이라 저는 막 부딪히면서 사는데 <laughs> 저는 좋아하는 성격이라 막 세워놨어요. 그래서 올 12월 달은 뭐하고 내년 초에는 이제 원래 회사를 그만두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내년 한 2월, 3월쯤 그러면 되면 2년 되니까 그만두고 그 다음에 뭐 퇴직금 얼마를 받고 그러고 나서 또 어떻게 진행, 실업급여를 받고 어떻게 진행되고 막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은 거예요. 내년까지 계획을. 그러시죠? 유사모님? <laughs> 예. 그래가지고 차근차근 그 중간에 뭘 해야 되냐면 또 왜 그렇게 되냐면 중간에 3월인, 아니 4월인가 5월쯤에는 실습을 해야 돼요. 우리 유경이 사모가 학교랑 관계돼서. 그러니까 어차피 회사는 퇴사를 해야 돼요. 근데 그 퇴사하는 시기와 타이밍을 언제로 잡았냐면 내년 3월로 잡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것저것 재정적인 거 뭐 다 해놨는데 갑자기 저렇게 어느 날 다 그만하게 되니까 이런 모든 계획이 정말 아침에 안개처럼 싹 사라지면서 <laughs> 그런 일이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또 계획 세우지 마요? 아니죠. 내 내일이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저하고 유사모하고 처음에는 그거 갖고 야 이게 뭐지? 하다가 조금 지나면서 얘기를 나누면서 그랬어요. 우리 속에 어떤 일이 근데 벌어지냐면요. 나의 내일이 내 계획에 맡기지 않고 내 내일이 하나님 손에 있구나 라는 것이 확 확신으로 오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기대가 돼요.
정말로. 그냥 내 스스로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에이, 하나님 뭔 일 해주시겠지라는 기대 정도가 아니라 진짜 기대가 되고 정말로 막 설레이는 거예요. 새로운 뭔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 막 역사하실 거라는 확신이 오면서 너무 거기에 대한 이렇게 새로운 흥분, 새로운 그 놀라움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이렇게 틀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계획대로 안 되고 어떤 갑작스러운 일도 생겨서 방향이 틀어질 때 우리는 대부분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그냥 에이, 주님의 뜻이겠지라는 식으로 이 말을 사용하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주님의 뜻이면 이라는 말 속에는 낙심, 절망, 포기, 체념 이런 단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희망, 기대, 일하심, 설레임 이런 단어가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기, 낙심, 절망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 속에서 하나님이 틀으셨으니까 내 계획을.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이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내일 뭐라 그러면 너희가 도리어 말하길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거다라고 얘기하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이 있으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거야 라는 거죠. 그래서 희망을 갖고 더 설렘과 기대를 갖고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